강소라, 초밀착 원피스에 드러난 명품, 각선미 시선 압도. 배우 강소라가 초밀착 원피스로 시선을 강탈했다. 이십삼 일 오후 서울 강남구 신사동 모스 스튜디오에서 열린 불가리 신제품 향수 골데아 더 로만 나이트 런칭 행사에 배우 강소라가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이날 강소라는 고혹적인 블랙 섹시미를 발산하며 등장해 감탄을 자아냈다. 특히 언밸런스로 한쪽 어깨를 드러낸 타이트한 실루엣의 블랙 원피스를 착용해 청순 글래머 몸매를 과시했다. 이와 함께 반짝이는 실버톤의 하이힐, 이어링 등을 매치해 럭셔리한 분위기를 자아냈으며 여기에 웨이브 머리를 한 강소라의 우아한 매력이 눈길을 모은다. 한편 강소라는 명불허전 후속으로 오는 시월 방송될 티비엔 새 토일 드라마 변혁의 사랑에서 만능 알바걸 백준 역을 맡아 최시원과 호흡을 맞출 예정이다.